네, 안녕하세요. 백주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 그냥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 소개해 볼게요. 목공풀, 것과 섞을통, 물풀, 젤리괴물이 필요합니다. 이거 진짜 진짜 젤리괴물이고요. 만든 거 아니고 큰 통에 옮겨 담은 거거든요. 마지막으로 물과 소다가 필요합니다. 저는 식소다 사용할 거예요. 우선 통에다가 물을 담아주세요. 물 너무 많이 담은 것 같아요. 네, 이거 여기다 물 덜어내주고 왔고요. 그냥 일반 물에다가 물풀을 넣어주세요. 이만큼 전 다 넣을 거 아니고요. 그냥 적당히 넣을 거예요. 네, 물풀은 4분의 1 정도 넣으시면 맞을 거예요. 아마도. 다 섞어주고 왔고요. 네, 이제 이게 되게 여기서 물풀 섞어주실 때 이렇게 막 있잖아요. 막 주름처럼 되는 게 있거든요. 주름처럼 되는 게 있는데 그런 거가 없게끔 많이 섞어주셔야 돼요. 저는 이거 보여드리려고 많이 안 섞었는데, 네, 여기다가 소다를 넣어주세요. 근데 소다는 적당량 섞어주시고요. 소다 넣었다가 한번 넣었다가 다시 한번 넣어주세요. 왜냐면 마지막에 넣으면은 이게 소다끼리 뭉쳐가지고 네, 이렇게 다 섞어주셨으면 목공풀 넣을게요. 저도 이거 처음 시도해보는 거기 때문에 안 나와. 됐다. 이만큼 넣을게요. 완전 많이 넣었죠? 이거 동생한테 붙인다고 이거 필요하다고 해도 내가 이거 액체괴물 이거 만들려고. 이게 이쁘죠? 흰 색깔이 됐는데 이처럼 이렇게 네, 이렇게 됐으면 젤리 괴물 넣어서 녹여주세요. 아, 네, 너무 뜨거워가지고 제가 가위로 집었어요. 30초 했더니 너무 욕심내서 이렇게 됐네요. 이렇게 잘 안 쭈그러드는데 이렇게 쭈그러들, 아, 뜨거워. 이게 막처럼 이렇게 생겼네요. 네, 그러네요. 이거 다 섞어 올게요. 액체괴물이 완성되기는 했는데 근데 너무 뜨거워요. 액체괴물. 아, 뜨. 너무 뜨거워요. 지금 김 나와요, 여기서. 이렇게 아주 간단한 액체괴물 만들어 봤는데요. 여기에 목공풀하고 목공풀만 안 넣으면, 아, 뜨, 아, 뜨거. 아, 진짜 뜨거워요. 제 엄살이 아니라 너무 뜨거워서 진짜 수행젤처럼 너무 좋고, 이거 제가 한 번 안 만들어 봤고 이거 오늘 처음 만들어 본 건데 이렇게 스딩스딩 할지는 몰랐네요. 랩도 잘 되고 여기 책상이 너무 더러워서 뭐가 지금 벌써 묻었어요. 진짜 방금 만들어서 지금 전자레인지에 있어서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따끈따끈하네요. <laughs> 따끈따끈 아주. 네, 그러네요. 네, 그럼 이때까지 백주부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안녕.